40년 경력 한의사가 공개하는 다이어트 음식 3가지 제2탄. 40년 경력 한의사가 실제 진료 현장에서 체중과 붓기 그리고 식욕 관리에 효과적이라 추천하는 음식 3가지입니다. 집에서도 쉽게 먹을 수 있어 실천율이 높은 식품들이에요. 쉽고 정확한 건강정보를 원한다면 활력연구소 빠르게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병아리콩. 병아리콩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여주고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 폭식과 야식 충동을 낮춰줍니다. 특히 다이어트 중 부족해지기 쉬운 영양 보충에 탁월합니다. 두 번째, 단호박. 단호박의 베타카로틴과 천연 당질은 에너지를 부드럽게 올려 다이어트 중 찾아오는 무기력감을 줄여줍니다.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은 오래가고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미역. 미역의 알긴산은 지방 흡수를 억제하고 배출을 도와 복부 내장 지방 관리에 뛰어난 도움을 줍니다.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높아 식사 전 미역국 한 그릇으로 자연스러운 식사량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극단적인 굶기는 오래가지 못하고 몸이 편안하게 따라오는 다이어트가 진짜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확인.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하루를 함께하세요.